반갑습니다. 저는 동아대학교 화학공학과 양수철 교수님 지도하에 연구 중인 석사과정생 백근열입니다. 저는 오늘 니켈 필름 위에 CF nanostructure를 형성시키고 그로 인해 자기전기 복합 필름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제작한 복합 필름의 자기전기 출력 전압이 구성하는 CF nanostructure의 형태 또는 크기에 따라 어떻게 변하고 이거에 대해 해석하는 것에 집중하는 연구를 발표드리고자 합니다. 21세기 4차 산업혁명 이래로 다양한 기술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대표적인 메인 키워드를 보시면 IoT, 사물인터넷, 그리고 로봇공학, 그리고 AR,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등이 있습니다. 이 기술들의 모두 공통점은 무선 통신을 이용하여 정보를 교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무선 통신 기술들이 다양하게 개발되어 왔는데 저희 실험실에는 최근부터 자기전기 다강체 특성 중 하나인 자기전기 효과를 이용하여 복합체를 제작하고 이를 응용하는 방법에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전기 복합체란 외부에서 응력을 가했을 때 전압을 발생시키는 piezoelectric, 압전 물질과 외부에서 자기장을 인가했을 때 기계적 변형이 발생하는 자외 물질을 이제 기계적으로 복합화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외부에서 자기장을 가했을 때 자외 물질에서 발생하는 strain이 물리적으로 접합된 압전 물질로 전달되고 결론적으로 전기적 분극을 발생시킵니다. 이를 실생활에 응용할 경우 외부에서 자기전기 복합체에 자기장을 가했을 때 전기 신호를 발생시켜, 즉 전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즉 외부 자기장 노이즈를 읽어들여서 전기 신호로 변환시킨 거기 때문에 차세대 에너지 전환 기술로 응용될 수 있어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flexible device의 요구성 증대로 자기전기 복합체 또한 고분자 기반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압전 특성을 지니는 고분자는 PVDF 계열로, PVDF backbone가 지니는 F fluorine 음전하와 hydrogen 양전하가 현재같이 beta phase로 이제 all trans하게 정렬되었을 때 전기적 분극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저희가 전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송만수 학생과 동일하게 trifluoroethylene과 이제 공중합체로 사용할 경우 훨씬 distress가 높아서 PVD, TRP 형태의 copolymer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전기 복합체를 제작하는 이제 구조 접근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압전 매트릭스 내에 자외 nanopillar가 분산된 3-0 구조, 그리고 압전 필름과 자외 필름이 적층형으로 형성된 2-2 구조, 그리고 기판 위에 nanostructure를 성장시켜서 여기다가 압전 매트릭스를 씌운 이제 3-1 또는 3-2 구조가 있습니다. 이제 이걸 다 설명 복잡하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기전기 복합체에서는 크게 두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자기전기 복합체에서 전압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기 저항이 낮아야 유전 특성을 발현하여 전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결국 이건 이제 두 상간의 strain이 효율적으로 전달되어야 되기 때문에 두 상간이 기계적으로 효율적으로 접합되어 있어야 자기장에 의해 발생한 strain이 압전 물질에 정확하게 전달되어서 전압을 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3-0 구조는 상대적으로 전압이 전기저항이 낮은 이런 nano pillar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전압 이제 누설 전류가 많이 발생해서 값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에 반해 2-2는 이제 완벽하게 insulating 된 구조이기 때문에 훨씬 자기전기 출력 전압이 높고 이제 3-0에 비해서 전달할 수 있는 strain, 즉 자외 물질의 함량이 훨씬 높기 때문에 높은 출력 전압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이런 접착제를 사용해서 두 상간을 물리적으로 강하게 부착시켜야만 전압을 얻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3-1 또는 3-2 구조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이제 표면 개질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를 물리적으로 끼워 넣는, 즉 anchor effect를 통해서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lab은 이제 접착제 사용하지 않고 이제 2-2 구조를 형성하는 이제 이런 heterojunction, 이종접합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adhesive를 사용할 경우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PVDF, DMF solution을 따로 이제 기판에다 제작해서 압전 필름 따로 제작하고 그에다가 이제 여기 자외 필름이라고 해놨습니다. 자외 필름에다가 adhesive를 이용해서 붙이고 그리고 열 처리까지 해야 되는 이런 복잡한 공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만들다고 하더라도 두 상간에 이런 이상이 끼어 있기 때문에 어떤 mechanical한 strain 전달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무리 대면적을 만든다고 해도 이런 자외 필름 위에 에폭시를 깔고 curing을 하게 되면 결국 대면적 공정에도 이런 어려움이 생깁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런 자외 필름에다가 물리적 표면 개질을 해서 나노 구조를 형성하고 여기다 바로 필름을 캐스팅해서 annealing 할 경우에는 훨씬 strain transfer 높을 뿐만 아니라 대면적 제작이 가능하다는 이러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이종접합 기술에서 고려해야 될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전기 저항이 일단 낮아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두 상간의 기계적 접합이 우수하게 되어 있어서 mechanical coupling, 즉 strain 전달 효율이 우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성장시킨 nanostructure의 형태, 1D냐 또는 2D냐에 따라서 값이 다르고 그리고 성장된 nanostructure의 높이, 그 크기에 따라 다르고 또한 전체적인 전기 저항을 컨트롤하는 압전 필름 자체 두께, 이 세 가지를 컨트롤하여서 우리가 이런 determinant factor를 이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거의 구조적 optimization을 통해서 높은 자기전기 출력 전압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니켈 자외 필름 위에다가 hydrothermal을 통해서 2D 또는 1D 형태의 CFO nanostructure를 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PVDF solution을 바로 스핀 코팅하고 annealing 처리를 해서 자기전기 복합 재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PVDF 간의 압전 출력을 형성시키기 위해서는 내부의 dipole moment를 정렬해야 되기 때문에 폴링 공정을 통해서 내부의 dipole moment를 한쪽 방향으로 정렬시켜주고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controllable parameter에서 높이와 이런 dimension 같은 경우는 이 hydrothermal 반응 시에 들어가는 CFO의 precursor의 molar concentration, 그리고 ammonium fluoride, 그리고 이 우레아 세 가지 용액의 이제 몰농도를 조절하여서 형태 또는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CFO precursor의 몰농도만 조절해야 하는데 결국 이 SM에서 보이듯이 CFO precursor 농도가 증가할수록 좀 1D nanowire에서 2D nano sheet 형태로 이제 이런 dimension transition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height 같은 경우도 1마이크론 이하에서 이제 20에서 30마이크론까지 이제 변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1D에서 2D에서 2D로 transition이 발생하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내부에 들어간 우레아와 ammonium fluoride의 competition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우레아와 ammonium fluoride 우레아 같은 경우는 이 전체적인 hydrothermal 시에 재결정화를 유도하게 되고, 그리고 ammonium fluoride는 반대로 etching을 유도하게 됩니다. 이 둘 간의 비를 조절하여서 예를 들어 etching이 더 ammonium fluoride 용액의 비가 더 높아져서 etching이 더 강하게 될 경우에 이런 anisotropic한 growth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이제 ammonium fluoride 많이 넣어서 뭐 2D를 얻을 수 있고 또는 적게 넣어서 1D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저는 CFO precursor만 조절했는데 그럼 왜 이렇게 변했냐라고 했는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Self assembly 형태인데 단위 면적당 성장할 수 있는 CFO nanostructure의 몰농도가 증가하게 되면 이 nano wire 간의 밀도가 증가해서 서로 간의 self assembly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CFO precursor의 몰농도만 조절하더라도 이런 2D 형태를 얻을 수 있는데, 대신 높이는 같이 증가하기 때문에 높이와 자기가 이제 desire하는 높이와 dimension을 원하면은 우레아와 ammonium fluoride를 함께 조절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이제 CoFe2O4 조성뿐만 아니라 vanadium oxide, 니켈 코발트, layer double hydroxide 등의 다른 alloy의 composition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성한 이제 CFO nanostructure, 특히 nanosheet의 경우에는 TEM으로 통해서 결정화가 잘 되는 걸 확인했고, XPS 통해서 이제 바닥에 니켈 기판과 공유 결합으로 강하게 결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CFO nanostructure 성장시키지 않은 니켈에서 그냥 코팅한 것과 성장시켜서 anchoring effect를 유도해서 이제 self adhesion을 이제 형상을 비교하였는데, PVDF 이제 성장시키지 않은 니켈 위에 붙일 경우 니켈은 보통 surface 에너지 높은 금속에 속하고 PVDF는 surface 에너지 낮은 속하면 둘 간의 surface 에너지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반적인 접합으로는 화학적인 결합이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코팅하고 drying 했을 때 detaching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반면에 표면적이 넓어져서 physical adhesion, 즉 사이사이에 고분자 체인들이 끼어서 강하게 결합될 수 있기 때문에 nanostructure를 성장시키고 나서 spin coating을 할 경우 이렇게 anchoring effect로 인해서 adhesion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nanostructure의 크기 또는 형태에 따라 자기전기 출력 전압 값을 측정한 결과 높이 그리고 dimension이 커짐에 따라 값이 이제 일정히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제 20마이크론 이상의 이제 엄청 굉장히 큰 nanostructure에서는 오히려 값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아까 앞전에 설명드렸던 이제 두 가지 요소에서 해석할 수 있는데, 먼저 전체적인 전기저항 측면에서 필름의 두께는 일정한데 전기저항이 이제 nanostructure 높이가 너무 커지게 되면은 leakage current가 통과할 수 있는 이런 electron pathway가 간격이 훨씬 좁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우리 poling이라는 부르는 공정에서 dipole moment가 효율적으로 정렬을 시켜줘야 하는데 누설 전류가 한쪽 방향으로 새어버리면 이런 효과적인 dipole moment 정렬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전기 특성이, 전기적 특성이 감소하게 되고, 그리고 strain transfer 측면에서도 nanostructure 높이가 높아질수록 중간에 physical defect들이 형성되기 더 쉬워지기 때문에 상간의 결합은 즉 자기전기 출력 전압의 이 특성에 바로 비례하기 때문에 이런 void가 적은 오히려 높이가 적당한 에서 훨씬 효율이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결론적으로 저는 CFO nanostructure를 이용해서 anchoring effect를 유도된 self adhesion이 가능한 자기전기 복합재를 만들었고, 이러한 structure의 형태 또는 크기에 따라서 자기전기 출력 전압이 변하고, 이는 즉 strain transfer 효율과 전체적인 전기저항을 잘 컨트롤하여야 높은 우수한 자기전기 출력 전압을 가진 복합 재료를 합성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에 도움을 주신 저희 교수님과 기관 그리고 저희 lab 학생들을 소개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네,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혹시 그 cobalt iron oxide가 보고된 게 이제 저 2D structure만 있는 건지 아니면은 좀 다른 structure도 좀 보고가 된 건지 거기에 대한 효과들이 있는 건지 좀 살펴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원래라면은 보통 nanoparticle 형태로 hydrothermal을 대부분 다 합성합니다. 근데 최근에 보고된 게 이제 1D 또는 2D 형태로 이제 제작된 게 확인되었고, 그리고 일반적인 zero dimension보다 어떤 기계적 접합이나 strain transfer 관점에서 훨씬 anisotropic한 물질이 좋다는 게 계속 연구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1D 또는 2D 등의 anisotropic한 물질을 계속 찾아왔고, 이제 최근에 이 논문 발견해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상 네, 다음 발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아대 백근렬 연구원 감사드립니다.